자, 이종복입니다. 하, 간만에 여러분들하고 추석 얘기 좀 합시다. 오늘 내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이 너무 좋아 추석 선물을 미리 드립니다 라고 지금 영상을 뜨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팩트. 그러니까 요번 추석 때까지 뭐 여러분들 지금까지 주식시장에서 소외를 받았거나 아니면 지금도 수익이 나고 있지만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오늘부터 그냥 바로 내려줬어요. 왜냐면은 종목들이 너무 좋습니다. 어, 지수 얘기는 좀 이따 하고 오늘부터 딱 팔월 삼십일일까지예요. 시간은 여유가 있지만 하나만 얘기합니다. 늦을수록, 늦을수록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늦을수록 이런 엄청난 수익이 나는 주식을 바닥에서 못 잡고 소외를 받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엄청난 주식을 남들보다 높은 가격에 사서 흔들릴 때 못 참을 수 있는 리스크는 있다라는 걸 내가 꼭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회원가입할 마음이 있다. 그러면 미루지 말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시장이나 어떤 종목의 흐름을 눈치를 보지 말고 그냥 당장 right now, 지금 여러분 지금 그냥 회원가입을 하라는 얘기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 글을 보다시피 종목이 너무 좋아라는 말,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어차피 주식하는 사람들이고 주식은 돈 벌려고 하고 있죠. 사실 최근에 지수 흐름, 나스닥 시장, 그죠? 어, 이런 것도 원래 자랑을 해도 되지만 나는 지금은 주식 오롯이 주식 전문가 방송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종목 얘기만 하는 거고, 파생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 옵션의 가격이 예전 가격으로 돌아왔습니다. 저 옵션의 가격이 예전 가격으로 돌아왔다는 얘기는 옵션에서도 큰 돈이 될 수 있는 시장이 됐다는 얘기고, 해외 선물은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대신 요거만 얘기해 줄게요. 그래서 요 얘기의 요점 아시겠죠, 여러분? 추석 선물을 종목이 너무 좋아서 미리 준다. 늦을수록 여러분들은 최고의 주식을 비싸게 살 수 있으니 그냥 가입할 마음이 있으면 바로 와라. 자, 시장 얘기 간단하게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이게 근거. 여러분, 이게 근거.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해 주면 이 영상이 몇 시에 올라갈지 몰라요, 여러분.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시시콜콜 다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 대신 일요일 날쯤에, 토요일 날 손흥민이 골을 넣고 토트넘이 이겼다. 그러면 일요일 날 실시간 방송 또 합니다. 대신 허위사실 유포하는 자가 있는데 나중에 대가 치를 테니까 꼭 명심. 이종복은 영상을 떠놓고 내가 불리할 것 같아서 영상을 안 올리거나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
편집자의 사정에 따라 시간이 좀 요새는 좀 뒤죽박죽 되는 건 있긴 있는데 영상을 떠놓고 안 올리거나 영상을 안 올려주는 경우는 없고 유튜브도 대충대충 하거나 이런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일반인들 눈에는 내가 대충대충 하는 걸로 보일 수 있는데 그건 그의 주장. 이종복은 유튜브를 목숨 걸고 하는 것이다. 이 말을 꼭 하고 갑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난주 일요일날 스트리밍 관련해서는 내가 요번 주 일요일날 내일 모레 쪽에 오는 일요일날 자세한 얘기 해줄 테니까 그때는 좀 재미있을 거예요, 여러분. 시간 되면 놀러 오셔도 돼요. 자, 그래서 어쨌든 시장과 종목에 대한 어떤 그런 거는 이거 무료니까 이걸 보면 돼요. 이걸 보면. 그리고 이제 이종복을 몰랐던 사람들도 요새는 조금 적응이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이종복은 미리미리 얘기하는 거 확인됐죠. 우선 선물 갖고 한마디만 해주면 최근 삼 일 연속 지지 얘기만 했어요, 여러분. 결국은 종합이 삼백이십육 쪽으로 밀리잖아. 봐봐. 그죠? 어, 근데 이종복이가 본 딱 기술적인 그 지지는 삼백이십칠이었어요, 여러분. 영 점 칠 이상 밀렸으나 어쨌든 삼백이십칠 눈으로 봤죠. 그리고 지금 버틴기잖아. 이게 바로 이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들의 흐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들의 흐름. 보다시피 이렇게 종목이 너무 세니까 종합도 안 밀리는 거야. 이런 장이 언제 있었냐면 이천이십 년도에 이런 장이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때는 지수가 급등했죠. 왜 그랬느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이렇게 가가지고. 그래서 종합이 밀려야 되는데 밀리지 않고 오버슈팅이 나온 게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갖고 있는 네이버, 카카오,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움직이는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종합이 폭락이 안 나오는 거지. 지수는 흔들려도. 되게 중요한 팁을 하나 얘기해 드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눈으로 봐도 이렇게 엄청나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건 영상을 계속 얘기를 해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수익이 이 수익이 불과 이 주 정도 사이에 나오는 수익이에요, 여러분. 근데 아직 추석 때까지는 한 달 가까이가 남았어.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내가 아까도 그 영상 얘기했지만은 원래 일요일날 스트리밍은 예전의 스트림과 달리 되게 좀 상냥하고 친절하게 종목 위주로 얘기를 했었다고. 나는 거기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컨텐츠를 만들려고 했는데 나머지는 생략. 자, 그래서 어쨌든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약세장에서도 이런 패턴은 따블이 난다. 지금 시장은 수익 낼 주식이 이렇게 많다. 지금 시장 종목이 잘 가는 이유, 막 이런 영상이 계속 올라갔었어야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어. 근데 편집자의 사정상 이걸 지금 못 줘갖고 나도 열받아 죽겠는데, 요까지 상황 이해했죠, 여러분? 그래서 추석 때까지 한가위를 또 풍성하게 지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예, 할인 이벤트 해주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하라, 여러분. 그리고 지수는 큰 걱정은 안 해도 되고, 아참, 이 얘기도 해야 되겠다. 아, 이걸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어제 야간 방송했죠? 예, 어제 야간 방송에서 얘기한 주식도 오늘 기가 막혀 또. 아침에 종합이 급락 나왔을 때도 그쪽은 마이너스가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뭐 어제 야간 방송한 거를 지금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어제 야간 방송은 종목 얘기가 많으니까 시장 얘기 팔월 십육일 거 있죠, 여러분? 요거 클릭하면 돼요. 이거 무조건 봐야 된다. 이거 안 보면 여러분들 후회합니다. 특히 지수 보는 사람들. 그죠? 어, 요 얘기도 요 영상에 놓을게요, 여러분. 그리고 일요일날 스트리밍에서 또 좋은 얘기 많이 해줄 테니까 우선 여러분들한테 지금 종목이 너무 잘 가서 자랑도 좀 할 겸 할인 이벤트도 얘기할 겸 영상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언제 올라갈지는 편집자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지금 돈 벌어야 돼요.